사실 내가 악놀에서 재밌게 즐길 수 있었던 이유는 핑맨님이 계셔서야.
마크 처음이세요?
핑맨님이 안 계셨다면 나 거기서 그냥 찐따 마냥 그냥 혼자 있었을 거야.
아니, 도와드릴게요.
다 알려주셨잖아. 다 알려주셨잖아. 나 어떡하지? 나 혼자도 어떻게 살아남지?
에?
핑맨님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사람이죠.
아이, 마린니가 또 길 가다가.
진짜, 진짜 아빠였지, 아빠.
구독은 언제 하시게요? 내가 뭐 했나 봐볼까? 내 거 하는 법을 듣는 윤희님. 아니 뭔데 이게? 아, 또 레보스님이야? 아, 진짜 내 팬카페에서 레보스님 바이럴 엄청 하네.
뭐냐? <laughs> 누구예요? <laughs> 왜 이리 잘 부르는 건데? 르바스님이요? 뭔가 들어본 적이 있는 목소리?
<clears throat>
핑맨 팬카페는 유명한 레보스 홍보대사임.
레보스 발사대 아닙니다. 관련 없는 사람입니다. 중력의 메이드복. <laughs> 씨발.
자, 트리님이 만들어준 메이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네, 진짜 이거 한번 보여줘야겠다 이거. 이거는 죄송한데 제가 잠깐 벗어야 되거든요.
아씨. <laughs> 의첸 레전드네.
아, 진짜 똑같다.
야, 중력아, 의첸풍 받고 하자. <laughs> 핑맨 버추얼 악어 반응.
핑맨 버추얼. 오, 지리는데?
아, 반갑습니다. 핑맨입니다.
야, 돈 많이 썼는데 퀄리티 지리는데?
<laughs> 아, 아무래도.
우리도 저거 사줘.
나? 나 10만원짜리.
<laughs> 핑맨 없는 마크 서버가 걱정되는 고세구.
와, 나 근데 나 벌써 무서운데? 내가 악놀에서 재밌게 즐길 수 있었던 이유는 핑맨님이 계셔서야. 핑맨님이 안 계셨다면 나 거기서 그냥 찐따 마냥 그냥 혼자 있었을 거야.
나도 핑계고가 아니었으면 사람이나 죽이고 다녔을 듯.
아, 물결표 그리웠다 이 빈들빈들.
나 어떡하지? 나 혼자도 어떻게 살아남지?
대훈이 할 수 있어. 힘내.
핑맨은 늘 뭘 해줬어.
맞긴 한데. 근데 마지막에 효도했잖아. 도감 찍어주고 뭐 해주고 던전 데리고 가고 여행 떠나고 다 해줬는데 나중에 효도해가지고 나한테 날탈 뽑아줬잖아. 자식 농사 성공했다. 자식 어떻게 고세구 김계란. <laughs> 머싸 사람이었어? 머싸 빨간 약 보고 놀라는 스텔라이브.
아, 나 머싸님 얼굴 처음 봐. 그렇네.
머싸는 유명한 오승철이.
야, 무슨 소리야, 머싸님. 남의 100개 먹고 사람 되신 건데.
몰랐어.
2018년부터까지 않았나?
아니, 마시로님 왜 이렇게 잘 알아 우리에 대해?
아니, 악어 크루인 건 알지?
자, 그리고 인체 생존 예측 결과 있습니다.
아, 마시로님 느키즈야. 호감. 손가락을 대보시겠어요 당한. 뭐야 이거?
손가락을 대보시겠어요?
여러분들 제 입모양 있죠? 여기에 손가락을 한번 대보시겠어요?
<laughs> 지랄. 뭘 느껴 이게 씨 하는 거야 매콤 봐. 아, 팬카페 재밌는 거 많이 올려줘. 이제 영도를 좀 볼까? 아, 이 노래 또 너무 좋지. 나온다 이제. 보컬 나오는 순간 게임 끝이다 이거. 오, 진짜 목소리는 최고의 악기다. 와, 아, 목소리 미쳤나봐. 아, <laughs> 와, 오, 오, 연출 봐. 야, 편곡 봐봐. 개맛있다. 와, 찢었다, 찢었어. 와우, 이 노래? 나 소름 돋을 준비됐다.
Thought I found a way.
와,
Thought I found a way out. Isn't it lovely?
와,
All alone, heart of glass, my mind of stone.
예?
Tear me to pieces, skin and bone.
와, 진짜 말 안 돼.
Hello, welcome home.
어떻게 이런 소리가 나지 처음에서?
Hello, welcome home.
우, 네. 아, 이건 또 집중해서 봐야지. 예?
Floreria,
에이맨. 와, 이거는 사탄도 에이맨 외침 진짜로.
사탄도 교화돼서 이미 성경 읽고 있을 듯.
그러니까.
와, <laughs> 이렇게 끝난다고?
뭐지? 창문 쪽 보세요. 여기요? 사람이!
겁이 많으시구나.
쟤 우리 죽이러 오나 봐.
극과 극이라 진짜.
문이 안 열렸니?
<laughs> 옆에 저런 사람 있으면 진짜 재밌긴 하다. 즐거움.
우린 그게 바로 당신이야.
아, 갑자기 친근감이 느껴집니다.
우리가 그래서 형
버지니아주에 살고 있는 13살 소년 잭.
이것 좀 계산해 주실래요? 맥주? No! 무슨 소리야? 12살은 넘은 거 맞니?
잭의 시도 자체를 황당해하는 직원 때문에 실패.
거기 담배 한 갑만 주실래요? 너가 피우려고 그러는 거니? 너한테는 도저히 못 팔겠다 얘.
양심적인 직원 때문에 또다시 실패. 마지막으로 총기 행사장으로 향한 잭.
이건 22구경 소총인데 너한테 꽤 잘 맞을 거야.
<laughs> 아니, 예?
구매할게요.
소년은 합법적으로 3분 만에 총기 구매에 성공함. 이제 아까 못 산 거 전부 살 수 있네.
<laughs> 아니. 자, 영도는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멤버십 가입 아직도 안 하셨어요?